안녕하십니까. 손해사정사 김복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줄 정보는 산재사고, 즉 근로자가 손을 다쳤을 때 어떻게 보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로자나 일상생활 중에 일을 하시다가 날카로운 전기톱이나 손가락이 절단되는 사고가 많습니다. 며칠 전 오신 그 근로자도 이웃집에 소나무를 배로 도와주다가 오른쪽 손 이 번, 삼 번, 사 번 손가락이 절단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먼저 산재 처리를 하고 난 뒤에 개인적인 보험이 가입되어 있어서 그 부분을 상담을 했고, 그리고 산재 보상 처리 이후에 근재보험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상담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근재보험과 개인보험에 대해서 상담을 한 후에 보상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럼 손가락 절단 사고에 대해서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손가락 부분은 엄지 같으면 한 마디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 손은 두 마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엄지 같으면 한 마디지만 나머지 손가락은 근위지, 원위지, 즉 먼 데가 원위지라고 하고 가까운 데가 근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마디가 절단되었는지 두 마디가 절단되었는지에 따라 가지고 보상 체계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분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이 절단됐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은 끝마디에 한 마디만 절단되었고 네 번째 손가락은 두 마디가 절단된 사고였습니다. 후유장애 표를 보니 한 마디 부분은 십 퍼센트, 오 퍼센트, 그래서 이 번, 삼 번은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적용되고 네 번째 손가락은 두 마디가 절단되었기 때문에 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개인보험에 상해 후유장해 담보가 들어있다면 총 이십 퍼센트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산재 처리하고 난 뒤에 개인 장애 부분을 청구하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를 청구하니 이분이 상해 후유장애에 가입한 금액이 일억 정도 가입되어 있어서 이천만 원을 보험회사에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재에 장애까지 다 청구하고 난 뒤에 못 받은 부분이 있는 법률상 최고 한도를 계산해서 근재보험이 있다면 근재보험에서 청구 가능한데, 근재보험 같으면 이자료 부분은 산재에서 보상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자료와 장애 부분에 차액이 있으면 차액 부분과 비급여, 실제 치료비 이런 부분, 향후 치료비 이런 부분이 있다면 근재보험에서 다시 청구가 가능합니다. 앞장에 지금까지 근재보험이 어떻게 되며 상해 유장이 어떻게 되며 설명해 드렸지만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게 얼마 장애가 나오며 보험가입 금액이 일억 들었을 때 얼마 손해사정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단사고는 간단하지만 절단하고 난 뒤에 봉합수술도 할 수 있고 봉합수술을 하고 난 뒤에 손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때는 어떤 장애를 또 측정해야 되냐면 운동장애를 측정해야 됩니다. 즉 펴고 굽히고 하는 부분이 잘 되는지 그 각도에 따라서 또 장애가 선정이 되고, 절단사고는 말 그대로 어떤 마디가 절단되는지에 따라 가지고 장애율이 차이가 납니다. 어떤 사고가 발생한다면은 항상 강조하지만 혼자서 해결하기보다는 손해사정사나 변호사, 특히 변호사도 보험 관련 전문가하고 상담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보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잘 검토하고 난 뒤에 직접 청구를 하든 손해사정사나 변호사한테 맡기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어려움 없이 백 퍼센트 수령할 수 있도록 꼭 미리 사전에 상담을 하고 난 뒤에 청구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뭐 저에게 복손사티비를 통해서 손해사정사를 수임할 수도 있고 가까운 지인에 아니면 가까운 곳에 손해사정사를 전화를 해서 약속을 정해서 만나서 상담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가지고 보험금 부분에 대해서 보험회사와 꼭 이겨서 내가 받은 보험금, 손해나지 않는 보험금을 백 퍼센트 수령해서 여러분 권리를 꼭 찾기 바랍니다. 오늘은 손가락 절단 사고에 대해서 개인 후유장해 담보가 가입되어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산재 처리가 하고 난 뒤에 근재보험에서 어떻게 또 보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복손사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